인천 계양구 신축빌라 담보대출만으로 실입주금 2천만 원으로 입주가 가능하며 계양역과의 뛰어난 접근성으로 출퇴근이 편리합니다. 초등학교와 국공립유치원이 도보 3분 거리로 자녀 교육 환경이 매우 우수하고 도심 속 힐링을 제공하는 아라뱃길이 바로 옆에 있어 산책과 레저를 즐길 수 있는 최적의 위치입니다. 안녕하세요. 믿을 수 있는 부동산 전문가 네이버 지식인 신공인중개사 부동산 자산관리사 정원주택의 이주창 팀장입니다. 인천 계양구 장기동에 위치한 3개 동 24세대의 단지형 신축빌라를 소개합니다. 버스 정류장이 도보 1분 거리에 있으며 버스를 이용하면 약 6분 7분 정도면 공항철도와 인천 지하철 1호선 계양역에 도착할 수 있기에 서울과 인천으로 출퇴근하시는 분들께 추천하는 매물입니다. 차량 이용 시에는 김포 IC까지 약 12분이면 도달할 수 있어 수도권 어디로든 손쉽게 이동이 가능합니다. 바로 인근에 있는 아라뱃길은 가족이 함께 산책하기에 정말 좋은 코스입니다. 저녁이면 아름다운 야경이 펼쳐지고 곳곳에 설치된 조명이 힐링을 선사합니다. 자전거 도로도 잘 조성돼 있어 운동하기에도 좋습니다. 현재 이벤트 진행 중으로 계약자 전원에게 이사비와 입주 청소를 무상 지원해드리고 있습니다. 또 구독자분이 계약하실 경우 추가 혜택도 드리고 있으니 구독 후 꼭 신청하세요. 신축 분양 시 고객님께 어떠한 수수료도 청구하지 않습니다. 믿을 수 있는 사람, 믿을 수 있는 공인중개사와 함께 안전한 계약을 진행하시길 바랍니다. 소개해드리는 매물은 방 3개, 욕실 2개, 베란다 1개로 구성되었습니다. 모든 방과 거실에 시스템 에어컨이 기본 설치돼 있으며 각 방마다 개별 온도 조절기로 실내 온도까지 세밀하게 조정할 수 있어 계절에 따라 쾌적한 생활이 가능합니다. 집 안으로 들어서면 먼저 복도형으로 길게 뻗은 현관이 눈에 띄며 공간 활용도가 높습니다. 중앙에 설치된 수납 벤치는 실용성이 높으며 신발 정리와 동시에 편히 앉아서 활용 가능합니다. 미닫이 대신 여닫이 형식의 중문은 세련된 앤틱 디자인으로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거실은 실링팬과 간접 조명으로 고급스러움을 더하고 벽면은 세련된 대리석 패턴으로 마감되었으며 바닥은 내추럴 우드톤을 사용해 따뜻한 느낌을 강조합니다. 화이트 루버형 블라인드가 창문을 감싸 채광은 물론 프라이버시까지 보호할 수 있습니다. 주방은 기역자형 구조로 설계돼 공간 활용도가 높으며 전체 화이트톤 디자인의 골드 포인트 조명으로 깔끔하면서도 화사하게 꾸며졌습니다. 광파 오븐렌지와 인덕션, 넉넉한 수납 공간 등 고급 주방 가전들이 기본적으로 설치돼 있어 입주자분들의 편의성을 더욱 강화했습니다. 안방은 화사한 화이트톤과 골드 색상의 조화로 우아하면서도 고급스러운 공간을 연출했습니다. 특히 내부에 드레스룸이 마련돼 있어 다양한 의류와 소품 정리에 효과적이며 채광이 좋아 쾌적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중간방과 작은 방도 넓고 반듯하여 가구 배치가 용이하며 중간방은 채광이 좋은 창이 있어 밝고 쾌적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작은 방은 베란다와 연결돼 있어 넉넉한 개방감과 다용도 활용이 가능합니다. 욕실은 호텔 스타일로 럭셔리하게 시공되었으며 화이트 대리석과 골드 포인트로 고급스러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샤워존이 따로 나뉘어 있어 깔끔한 사용을 보장하며 비데가 기본 설치되어 있어 편리합니다. 필로티 구조로 주차는 100% 가능하며 CCTV 및 보안문까지 설치해 안전을 철저히 보장합니다. 실입주금 2천만 원으로 입주가 가능하며 담보대출과 비슷한 금리로 추가 신용대출도 가능하니 실입주금이 부족하셔도 걱정하지 마세요. 문의가 많아 매물 소진이 빠르게 진행되고 있으니 서둘러 주시기 바랍니다. 무료 투어 신청하세요. 편하게 구경만 하셔도 됩니다. 주말과 공휴일에도 언제든지 상담 가능합니다. 예약 및 상담은 아래 번호로 연락 부탁드립니다. 010-3911-7275입니다.